디시인사이드 매각 금액이 원? 되게 충격인데?
이억 사천?
어.
이억 사천? 이억 사천 뷰?
와, 수익률이 삼만 육천 퍼센트. <laughs>
디시인사이드 이천억에 팔린다는데 이천억.
이천억에?
맨날 몇천억 몇천억 하니까 뭐 <laughs> 천억, 이천억은 <laughs> 어?
<laughs> 그 진짜 쉬운 금액 같아. 야,
아틀라스에서 한번 재무제표를 한번 분석해 볼까요? 영업이익이 엄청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십이 년도에 구십오억, 이십삼 년도에 구십팔억, 이십사 년도에 구십억.
야, 아,
진짜 안정적으로 나오는데 성장성보다는 안정성이 좋은 회사라고 보여지긴 해요.
야.
매출액도 거의 뭐 백팔십억에서 이백억 왔다 갔다.
급여가 이십팔억이네요.
직원이 생각보다 많, 많네.
맞나 보다.
<laughs>
이게 지금 테헤란로 칠십칠 길에 <laughs> 본사가 있는 거 보니까 요 앞이에요.
손익계산서 들어가 보면 이십사 년도에 매출액이 한 이백, 이백억 정도 했거든요. 판관비에서 한 백십육억을 썼고 그중에 제일 큰 게 광고 대행 수수료예요.
음흠. 광고 수수료가 이십삼 년에 십팔억에서 이십사 년에 오십삼억으로 세 배 증가했고, 광고 수수료,
커뮤니티가 주된 수입원이 광고 사업이라는 거죠. 우리나라 웹사이트 중에서 트래픽 일 등이 어딘지 아세요?
어, 구글?
네이버.
어, 네이버지.
네이버. 이 등은?
구글.
이 등이 구글이래요, 구글.
어떻게 국내라고 <laughs> 생각하면은 네이버가 압도적인가 보네.
그리고 삼 등이 유튜브, 사 등이 다음, 네.
유튜브? 다음 카카오. 음.
오 등이 바로 디시인사이드라고 합니다. 오 등.
어, 또,
그만큼 이제 광고를 할 수 있는 이런 기반이 다져진 회사라고 볼 수 있죠.
음,
유입이 많으니까. 네. 근데 전 디시인사이드 잘 안 들어가 봐서 모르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일단 익명성에 기반을 해서 하고 싶은 음. 이야기들, 아주 진솔한 이야기들이 이제 공유가 되는 게 첫 번째고, 그 네이버나 뭐 이런 데는 가공된 정보들이 많은데 반해서 여기는 정말 찐 정보?
음, 음,
이런 게 공유된다.
찐 정보.
그리고 매니아층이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게임 갤러리, 연예인 갤러리 뭐 등등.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사람들이 수시로 들, 들어오고 싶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는 곳이에요.
음, 음. 멀티플로 치면 지금 거의 이십 배인데 좀 높은 감이 없지 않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논란이 최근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기업 가치 평가는 이제 삼 방식이 있는데, 자산가치법, 그리고 현금 흐름 할인법, 비교 사례법.
음,
일단 자산가치로 봤을 때도 이게 지금 기업의 순자산 가치가 이천억이 될 수는 없겠죠.
음.
디씨에프법, 그러니까 미래 현금 흐름을 땡겨왔을 때 이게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냐를 봐야 되는데, 그것도 약간은 좀 의문이 드는 점이 있어요.
저 지금 그쵸, 영업이익이 안정적이에요.
음, 안정적이죠.
오히려 조금 뭐 감소했어요.
음, 음,
좀 이게 성장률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
그래서 결국 우리는 비교가치법에서 multiple을 곱하는 방식을 써야 되는데 이십 배가 어디서 나왔냐 했을 때 저는 이 무형의 가치를 좀 굉장히 많이 쳐줘서 multiple에 반영을 한 거 아닐까. 뭐 다른 플랫폼처럼 플랫폼의 multiple이 원래 높기는 하잖아요, 지금으로서.
근데 또 인수자는 에이치피라는 사모펀드고요. 과거 투자 포트폴리오를 제가 한번 확인해 봤는데 오호라라는 네일 브랜드를 투자했던 적도 있고 임플란트 제조사.
음.
재밌는 거는 이제 레펠이라고 엠씨엔이라고 하죠. multi-channel 네트워크 사업자.
음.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들이랑 계약 관계를 맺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뭐 매출을 약간 쉐어하는 방식의 그 사업차, 사업자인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디시 인사이드랑 레펠이랑 어 약간 연관 관계가 뭐 있을 수 있는.
음. 음. 아. 음, 시너지? 음, 만약에 인수해서 전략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사모펀드 관점에서 이천억에 인수를 해서 나중에 뭐 오천억에 매각을 해서 아이알알 뭐 오십에서 백 퍼센트를 만든다라는 전략을 취했을 때, 그러면 중간에 한 오 년 정도 보유하는 동안 회사의 커뮤니티와 트래픽을 활용한 뭔가 매출 증가를 노려야 되는데, 그거는 결국 commerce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음. 지금은 단순히 유입자 수가 많으니까 그 유입자 수를 카운트해서 광고 단가를 책정하고 있다고 하면, 이들이 생각하는 전략은 그런 트래픽을 활용해서 뭔가 commerce로 전환하는 방식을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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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난 칠월달 엠에이유가 이백사십이억 사천?
오.
이억 사천? 이억 사천 뷰? 이걸 어떻게 수익화할 수 있는 그 어떠한 그 자연스러운 모델을 붙인다고 그러면 쿠팡보다 뭐 <laughs> 거기서 얻을 수 있는 매출은 엄청나겠죠, 그렇죠?
음. 아, 음. 음, 결국 커머스에 답이 있겠네요. 음. 최근 이제 유튜브도 유튜브 쇼핑이라는 아이템으로 카페이십사랑 결합을 해가지고 뭐 카페이십사가 또 호황을 누렸던 것처럼 요것도 그런 아이템을 잘 만나면 굉장히 포텐셜이 있는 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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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되게 특이한 기사를 지금 찾아냈어요.
뭐야?
디시인사이드 오억 오천에 헐값 매각이 됐대. 아, 이천십일 년에 신문 기사를 발견했는데 디시인사이드 매각 금액이 오억 오천만 원?
십일 년에? 음.
되게 충격인데? 경영에 어려움을 겪어왔대, 이천구 년까지.
그러니까 광고 수입이 없으면 사실 적자인 구조니까.
와, 그러네. 그 이천구 년에 디시인사이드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출액 이백일억에 영업손실 십사억, 적자 십사억이 나던 회사입니다.
음. 재밌네. 야, 이거 인수하는 사람은 완전 뭐
아, 이거 충격이네. 대박이네. 오억 오천에 사서 이천억이면 수익률이?
<laughs> 몇 배야?
야, 이거 내가 계산해볼게. 와, 수익률이 삼만 육천 퍼센트. <laughs> 수익률 삼만 육천 퍼센트입니다. 그거 사신 분 지금 당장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그때 변화의 흐름을 읽어야 되잖아요. 그걸 읽고서 그때 적자였을 때 아주 싸게 인수한 사람이 위너예요.
와, 근데 진짜 플랫폼에 가지는 힘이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힘이 어마어마하네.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손실이 나, 나도 계속 막 자본 투입해가지고 사람 수 늘리고 그러다가 한 번에 그냥 갑자기 수익 전환시키고, 그렇죠?
그니까 와, 확 올라가니까. 우리 회사에 지금 매물 중에 데이터 관련된 트래픽이 많이 있는 회사도 있잖아요.
음, 그쵸.
그 지금 빨리 문의 주세요.
음.
<laughs>
<laughs>